저를 지켜보고 있던 건 아니겠죠?
아니, 여긴 안 된다. 큐로 체크하겠다. 안티오코 다 씹어야 돼.
어떤 엔딩일까요? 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답니다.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카트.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승리했습니다.
마지막 페이지는 늘 두근거리죠.
초록 조이 승!
비비디 바비디 부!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꼭 제대로 할 거예요. 이야기가 고조되네요. 두근거려요.
라이터 하나만 더. 아,
뭐가 나올까요?
뭐야. 음,
이걸로 얼마만큼 멀리 갈 수 있는지 참 궁금해요. 동물들한테 인기가 많은 장소일 것 같아요. 제작에 관한 책을 더 읽어둘 걸 그랬어요.
에바네.
열어볼까요?
뭐, 어떻게 파밍 질을 이렇게 주니.
그래도 나름 좋아 보여요. 열어볼까요?
어지럽네.
제작에 관한 책을 더 읽어둘 걸 그랬어요. 당장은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답니다. 아무래도 아직 조금 어색한가요?
음, 모자가 있으려나? 제 모자 들고 있는데. 음, 다 먹었다 먹긴.
사람들과 활기가 가득했을 것 같은 곳이에요.
아, 이러면 나 거북이 등껍질도 갖고 왔어야 되는데.
이야기가 고조되네요.
슝.
두근거려요. 어쩔 수 없겠어요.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이제 최종장이에요.
뭐야?
어떤 엔딩일까요?
이 자식아.
이제 최종장이에요. 들려드릴게요. 어떤 엔딩일까요?
어, 토레 망치끼리 팀 먹었니, 너네?
이제 퇴근장이에요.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어떤 엔딩일까요? 이야기가 고조되네요. 두근거려요.
어지럽네.
뭐가 나올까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아무래도 아직 조금 어색한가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오, 결국 죽였어.
처음부터 다 잘할 수는 없어요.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이야기가 고조되네요. 두근거려요. 다 쓸 때... 이 정도면 대단해 보이지 않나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 왜 이렇게 깨져?
건이에요. 어떤 엔딩일까요?
저도 다굴 당할 뻔했어요.
어떤 엔딩일까요?
나만 때리더라고. 토르의 망치끼리.
당장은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죽을 뻔했어요.
죽으면 우리의 이야기는 모두 끝나는 걸까요? 들려드릴게요. 잔혹한 이야기.
헉!
이야기가 고조되네요.
자,
두근거려요.
개밥 바라기 들어가자.
성당이군요.
안 올 것 같은데 오면 뭐 싸워야죠.
이 정도면 대단해 보이지 않나요?
절대 안 빼.
깨끗한 공기가 정신을 맑게 해주네요. 뭐가 나올까요?
폭사.
아, 훔쳐보는 것 같아서 약간 민망하긴 하네요. 쓸모없는 물건은 세상에 없을 거예요.
사망했습니다.
잠시 책을 덮겠어요. 한 발짝 나갈 줄 알았지? 야? 충분해. 어떤 엔딩일까요? Love and peace!
일로와, 너.
까꿍. 한 발짝 나갈 줄 알았지? 잠시 책을 덮겠어요.
어딜 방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조금씩 익숙해져요. 어떤 엔딩일까요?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어떤 엔딩일까요? 이야기가 궁금해요. 어떤 엔딩일까요? 동화를 읽어주고 싶어요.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잠시 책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제 생존자가 열 명 남았습니다.
이제 최종장이에요.
아, 금고, 금고 다 땄다, 다 땄다. 먹으러 가자.
이제 최종장이에요.
아, 정신이 나가버렸나?
찾으시는 책이 있으세요? 잠시 책을 덮겠어요. 잠시 책을 많은 걸 배웠어요. 많은 걸 배웠어요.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어떤 엔딩일까요?
정신이 나가버렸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되네요. 두근거려요. 나나나나, 나나나.
어? 수아의 정점에 설지도. 알렉스는 일 등 당한 거 빼면 진짜 육 일 걸렸나?
멋진 결말에 어울리는 멋진 물건이에요. 배를 타고 낯선 섬에 도착하는 이야기도 있죠.
퀴노아 빌드업 좋네요.
궁금해요. 사람들과 활기가 가득했을 것 같은 곳이에요.
여기 스폰은 나 처음 받아보는데? 아, 수아 개재밌네.
혹시 누가 이렇게 저를 지켜보고 있던 건 아니겠죠?
누구지?
어떤 잠시 책을 덮었어요. 잠시 책을 덮었어요. 어떤 엔딩일까요? 잔혹한 이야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제가 강한 건지 모르겠어요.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음, 선입력?
아, 안타깝지만 어쩔 수 없는 일이겠죠.
아, 여기 한 명이 오네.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어떤 엔딩일까요? 많은 걸 배웠어요. 어떤 엔딩일까요? 찾으시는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엔딩일까요? 어떤 엔딩일까요?
똑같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우와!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이제 생존자가 다섯 명 남았습니다.
잠시 책을 덮겠어요. 들려드릴까요?
잠시 책을 덮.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야, 누가 내 거 먹으래.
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답니다. 어떤 엔딩일까요?
울부짖 와이어 발사.
들려드릴까요?
오, 아파. 어이,
이제 최종장이에요.
누가 내 거 먹으래.
이곳은 아무도 정리해주지 않았나 봐요.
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
아.
어떤 엔딩일까요? 이야기가 고조되네요.
어느 쪽일까?
두근거려요.
꿰뚫어 주지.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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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많은 걸 배웠어요.
와이어 가 사망했습니다.
평화로운 이야기, 이야기 속 보물들이 이런 모양새였을까요? 이제 최종장이에요.
이거 망치랑 단봉 먹으면 그거까지 나오.
잠시 책을 덮겠어요. 동화를 읽어주고 싶... 아, 안타깝지만 어쩔 수 없는 일이겠죠.
아, 치감 있어야 되려나? 아, 치감 있어야, 무조건 있어야겠다, 치감.
잠시 책을 덮겠어요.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많은 걸 배웠어요. 잠시 책을 덮겠어요. 잠시 책을 덮겠어요. 약간의 미안함을 기억할게요. 이제 최종장이에요. 잠시 책을 덮겠어요. 어떤 엔딩일까요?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찾으시는 책이 있으세요? 이야기가 고조되네요. 많은 걸 배웠어요. 읽어본 적 있는 책이네요. 잠시 책을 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답니다.
여기 나야.
들려드릴까요?
오. 오씨, 이 자식들.
영원이라 책으로 본 적은 있어요.
무섭네요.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이야기가 고조되네요. 두근거려요. 잠시 책을 덮겠어요. 많은 걸 배웠어요.
들려드릴게요.
잔혹한 이야기 책을 덮겠어요. 잠시 책을 잠시 책을 덮겠어요. 잠시 책을 덮겠어요. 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답니다.
오우씨, 오우씨. 어우야. <laughs> 야, 이거, 이렇게 무섭니? <clears throat>
잠시 책을 덮겠어요.
얘 잡아야겠다.
어떤 엔딩일까요? 어떤 잠시 어떤 엔딩일까요? 많은 걸 배웠어요. 최종장이에요? 읽어본 적 있는 책이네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최종 생존자가 두 명 남았습니다.
이야기랍니다. 읽어주고 싶어요. 잠시 책을 덮겠어요.
예의가 아닐지도 모르지만 잠시 실례할게요.
일로 와. 어?
잠시 책을 덮겠어요. 어떤 엔딩일까요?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동화를 고조되네요.
싶어요.
두근거려요. 잠시 책을 덮겠어요.
어떤
야, 왜 이렇게 세냐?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어떤 엔딩일까요? 했어요. 이제 최종장이에요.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어떤 엔딩일까요? 동화도 읽어주고 싶어요. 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답니다. 이야기가 고조되네요. 이야기가 고조되네요.
두근거려요.
두근거려요. 들려드릴게요. 잠시 책을 덮겠어요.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카트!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생존자의 절반을 학살했습니다.
마지막 페이지. 혹시 누가 이렇게 저를 지켜보고 있던 건 아니겠죠? 어떤 엔딩일까요? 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답니다.
이쪽입니다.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이제 최종장이에요. 어떤 엔딩일까요?
잠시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떤 엔딩일까요?
넌 내가 죽인다.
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답니다. 이쪽이에요. 많은 걸 배웠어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다. 어떤 엔딩일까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놈이?
이제 최종장이에요?
어?
아, 안타깝지만 어쩔 수 없는 일이겠죠. 까꿍. 잠시 책을 덮겠어요. 세 번. 충분히 잠시 책을 덮겠어요.
고얀 놈.
어떤 엔딩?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서재가 남아있을지 몰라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내가 너 못 쫓아갈 것 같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케르베로스.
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답니다. 피할 수 없겠어요. 어떤 엔딩일까요? 어떤 엔딩일까요? 음, 잔혹한 이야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이제 최종장이에요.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잠시 책을 덮겠어요. 어떤 엔딩일까요? 읽어본 적 있는 책이네요. 동화도 읽어주고 싶어요. 어떤 엔딩일까요?
이야기가 고조되네요.
이 자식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세 명 남았습니다.
아, 그만 때려봐, 너도 좀. 어이!
아, 진짜. 어, 이거 뭐 병 있나봐. 전생에 나한테 맞아 죽었니, 너?
아, 안타깝지만 어쩔 수 없는 일이겠죠.
오뱀.
예의가 아닐지도 모르지만 잠시 실례할게요.
어, 뭐야, 이거.
나나나나 나나나. 잠시 책을 덮겠어요. 랄랄랄랄랄라. <laughs> 어떤 엔딩일까요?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아!
어떤 엔딩일까요? 잠시 책을 덮겠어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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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라, 너 좀. 왜 이렇게 날 좋아해.
어떤 엔딩일까요? 어떤 엔딩일까요?
야, 쟨 때렸는데 왜 안 가? 이게 정신이 나가버렸나?
어쩔 수 없겠어요. 예의가 아닐지도 모르지만 잠시 실례할게요.
<clears throat>
나무 그늘에서 책을 한 권 읽을 수 있으면 좋겠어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가지는 살아있답니다. 어떤 엔딩일까요? 이야기가 계속되네요.
동화를 읽어주고 싶어요.
두근거려요. 많은 걸 배웠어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쪽은 저였을 거예요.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최종 생존자가 두 명 남았습니다.
끈 이야기는 살아있답니다.
이 자식 무빙을 좀 치는데.
동화를 읽어주고 싶어요.
가자. 아, 몰라, 버려.
멋진 결말에 어울리는 멋진 물건이에요.
사십칠 퍼센트.
나중에 신세를 갚을 수 있으면 좋겠어요.
어, 당신도 이걸 노렸군요.
비극이군요. 이제 최종장이에요. 잠시 책을 덮겠어요. 읽어본 적 있는 책이네요. 어떤 엔딩일까요?
이 자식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실명이라고.
마지막.
마술사 엠마의 공연을 즐겨주셔서 감사합니다.